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초에 이차전지 이티에프를 사라라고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이차전지 이티에프가 네다섯 배, 한 세네 배 정도 이상은 올랐고요. 이제 에코프로 저도 이제 투자자였고 지금도 투자자이긴 한데요. 좀 조심스러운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크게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호재들이 몇 개 남아 있거든요.
내에 팔만 원 가능할까요?
어, 저는 팔만 전자뿐만 아니라 구만 전자, 십만 전자도 기대를 합니다.
싱글파이어 이영광입니다. 오늘은 투자업계 최상위 포식자를 꿈꾸는 필명 아, 샌드 타이거 샤크 최고민수 박민수님을 모셨습니다. 환영합니다.
네.
박수!
아, 이런 열정적인 분위기군요.
<laughs> 투자하시는 분들은 다 아시던데 혹시, 혹시나 그래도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엠지세대에게는 최고민수로 알려져 있고요. 주식책 저자로서 샌드 타이거 샤크라는 필명으로 모래 범상어죠.
예.
활동하고 있는 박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박수! 또! <laughs> 화이팅! <laughs> 필명이 샌드 타이거 샤크이십니다. 모래 뱀상어인데요. 저희끼리 킹 받는다는 목소리도 나, 나왔었어요. 무슨 의미인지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상어는 한 번 먹이를 물면 이빨이 뽑히기 전까지는 절대 문 먹이를 놓지 않습니다.
예.
저의 투자 철학도 한 번 주식을 샀으면 그 주식을 단돈 일 원이라도 수익 내고 나와야 한다라는 투자 철학을 서른여섯 살부터 지금 십육 년째 지키고 있습니다.
네네. 음.
손절매란 있을 수 없다.
그 투자하시는 분들 중에 방송 출연 제일 많이 하시죠? 유튜브.
예능 코드로는 많진 않죠, 제가.
아.
그래서 어, 실은 그 침착맨 선생님 덕분에 오늘도 이렇게 옷 입고 왔지만, 네, 요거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언제 어떻게 이렇게 투자 고수가 되신 건가요?
스물여덟 살부터 서른여섯 살까지 주식 투자하면 잃은 거예요, 계속.
예.
왜 그랬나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내 생각이 없었어요. 내 생각. 그냥 증권사에서 추천하는 것들, 그리고 심지어는 데이 트레이딩도 막 많이 해보고요.
네.
저희 어머님이 추석 때였는데 갑자기 뜬금없이 물어보는 거예요. 너는 무얼 잘하냐고.
음.
그런데 소위 말해서 현타가 온 거죠.
네.
그때 마지막으로 이제 마이너스 통장에서 삼천만 원을 꺼내서 투자를 마지막으로 시작을 해본 거죠.
네. 아.
네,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 초에 침착맨 유튜브 채널에 나가서 이차전지 이티에프를 사라라고 강조를 많이 드렸어요.
예. 네.
폭스바겐 내재화 사태가 터지면서 이티에프 지수가 십오 퍼센트가 빠진 거예요.
아.
전문가라고 말했는데 왜 십오 퍼센트가 빠지냐.
욕을 많이 드셨겠네요.
네, 그래서 저는 이제 오히려 좋아, 고맙다.
예.
이 공격적으로 앞으로 실적이 개선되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사야 된다. 오히려 좋아, 고맙다 이런 말을 했는데 이티에프, 이차전지 이티에프가 네다섯 배, 한 세네 배 정도 이상은 올랐고요. 그 강조를 드리고 싶은 게 첫 번째로는 미래의 실적을 찾고요. 그래서 적자 나거나 실적이 꺾이는 기업은 탈락, 실적이 늘어나는 기업 중심으로 이렇게 압축을 하고요.
네.
그런 종목 한 오십 개만 있으면 돼요. 그 오십 개의 풀에서 세네 개만 투자하면 되니까. 두 번째로는 피이알을 계산해요.
네.
그 시가총액과 당기순이익, 이 당기순이익은 미래의 당기순이익을 끌어와서 체크를 하는 거죠. 그래서 그 피이알 여부가 좀 낮은 기업들 중심으로 좀 압축하고요.
네네. 네.
세 번째로는 투자를 했다면 이제 추가 매수 전략으로 접근을 좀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투자를 좀 압축해 시-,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제 삼성전자 어느덧 칠만 삼천 원 돌파했습니다.
네.
연내에 아, 팔만 원 가능할까요?
뭐 가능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우리가 그 보통 재고가 감소가 돼야 돼요.
맞습니다.
그래서 재고가 감소된 다음에는 이 가격이 올라가요.
네.
그런 부분들이 이제 실적 개선으로 좀 이어지는 부분들이 있고, 어, 결국 삼성전자의 저는 앞으로의 최종의 목표는 비메모리 반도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용인의 비메모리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들려고 투자를 하잖아요.
네네. 네.
어, 점유율 증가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한 삼, 사 년 후부터 좀 발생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저는 팔만 전자뿐만 아니라 구만 전자, 십만 전자도 기대를 합니다.
네.
이 올해, 올해 기준으로 팔만 전자를 넘, 넘는다면 조금 네.
예.
이제 약간의 실적 기준으로 해서는 정체감이 올 수도 있다라는 생각도 조금 하긴 합니다. 전체 시장이 십삼 배가 넘어가면 버블이라고 최근에 전문가들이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실적 기준으로 해서 삼성전자가 팔만 전자를 넘어가면 한 십삼 배 정도 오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전자가 시총에서 차, 코스피 시총에서 차지하는 부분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되, 되잖아요.
아, 네. 예.
아, 그 이상은 조금 코스피 자체를 버블로 보다 보니까 이천이십오 년 시-, 실적 기준으로 보면 좀 그 위상으로 좀 실적이 업돼야만 그 한 구만 전자, 십만 전자 갈 수 있지 않나.
네네.
그래서 그 실적이 가기 위해서는 결국 비메모리 반도체에 대한 확장이 되지 않는 한 이 삼십 퍼센트 메모리 시장에서의 어떤 그 실적은 결국 정체될 수밖에 없거든요.
아, 예.
이 메모리는 이 팹리스하고 파운드리로 얘기하는 이 비메모리 섹터에 대한 부분들, 지금 삼성전자가 차지하는 게 이십 퍼센트가 채 안 되거든요.
네네. 예.
티에스엠씨가 거의 대부분 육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뺏어와야 된다. 그래서 예, 안 맞으면 이제 성토의 장이 또 되겠죠.
같이 <laughs> 최고민수님께서 맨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 이티에프 좀 하라고 강조를 여러 번 하신단 말이죠.
훈련 과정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가장 안전한 훈련 방법이 저는 이티에프라고 생각을 해요. 평균의 마법이라는 게 있어요.
아,
그러니까 개별 종목은 예를 들면 지에스건설이 주차장 입구가 무너지면서 그날 이십 몇 프로가 빠지지만 건설 이티에프는 이십 몇 프로가 안 빠지거든요.
네네.
두 번째로는 유상증자나 상장 폐지 리스크에서 자유로워요.
네. 그렇네요.
그래서 제가 이제 웃자고 이사육전법 얘기 많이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내가 매수하고 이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빠질 때마다 추가 매수를 하자.
음.
이티에프가 추가 매수 전략이 굉장히 잘 들어맞아요.
네.
왜냐면 상장 폐지도 안 되고 유상증자 주가 희석 효과도 낮기 때문에 웬만하면 공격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빠질 때마다 추가 매수하면 매수 단가가 계속 낮아지거든요.
그렇죠. 파이어게인의 적이었대 코너입니다. 이차전지 상승세를 굉장히 오래전부터 전망하셨고 실제로 또 그렇게 됐습니다.
이제 에코프로 저도 이제 투자자였고 지금도 투자자이긴 한데요. 좀 조심스러운 말씀을 제가 이제 투자자이기 때문에 어, 드리고 싶은데요.
네. 네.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크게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호재들이 몇 개 남아 있거든요.
네.
팔월 달에 엠에스씨아이 지수 편입되면 기본적으로 이티에프라든지 펀드라든지 기초지수를 추종하는 그런 금액들이 들어올 것 같고요.
네.
두 번째로는 하반기에 자회사들의 상장이 예정이 돼 있어요.
네. 예.
비상장 회사이기 때문에 이 평가 가치들이 거의 액면가 수준으로 되게 낮게 이렇게 평가가 되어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도 시장에 관심을 좀 받을 수가 있어서 급격하게 빠지지는 않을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그 이차전지의 어떤 주가 상승의 흐름을 보면 에코프로부터 오르게, 오르면서 시작을 하더라고요. 약간의 이제 어떤 기업 가치 측면의 기준으로 접근하면 지주회사잖아요.
예, 그렇죠.
지주회사는 보통 피이알이 열 배를 넘지 않는 게 일반적인 그런 성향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반적인 성향보다는 지금 많이 올라와 있는데, 다만 이제 그 영업이익은 꾸준하게 늘고 있어요.
네.
이천이십오 년 영업이익 기준으로 한 이조 정도 될 거예요.
네.
예측치가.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지금 보면 이천이십이 년에 당기 순이익이 한 이천억대였는데요.
네.
이천이십오 년 되면 칠천팔백억, 팔천억 가까이 되기 때문에 이런 어떤 자회사들의 어떤 실적 개선세가 에코프로의 어떤 실적 증가 이런 부분들을 보여주기 때문에 실적 개선 측면에서는 저는 나쁘지는 않은데, 다만 단기적으로 좀 급등한 부분들이 좀 조심스러운 부분인데, 주식이라는 게 꼭 이 단기적 트렌드를 보면 기업 실적과 무관한 경우들도 가끔 있어서 이게 약간의 밈이 된 것 같아요.
네. 음. 네. 예. 네, 네. 많죠. 뭐 종목을 특정하기는 어렵지만 하여튼 뭐 이차전지를 두고 뭐 테마주다, 거품이다. 거품인가요?
긴 호흡으로 보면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단기적으로는 거품 논란이 일 수도 있는데요.
기노로 보면. 네.
이건 시간이 해결해 줄 것이다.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도 작년에 당기순이익이 천백억 정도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천육백억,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는 칠천삼백억.
네. 네.
그래서 칠천삼백억 기준으로 피이알은 한 서른 뭐 다섯 배에서 사십 배 사이 정도 되거든요.
네. 음.
좀 높은 편이긴 한데 이걸 굉장한 버블이라고 보기엔 좀 애매해요.
높죠. 아.
왜냐하면 계속 성장하는 섹터잖아요. 피이알은 이천이십육 년 실적이 나오는 순간 더 낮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미국 정부의 정책적인 이슈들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예.
이천삼십이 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의 육십칠 퍼센트는 전기차로 팔아라라고 바이든 정부에서 발표를 했어요. 향후 구 년 동안 열한 배의 폭발적인 성장이 이루어져야만 해요. 두 번째로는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빠른 개발 추세예요.
예.
전고체 배터리가 되면 일단 배터리의 부피가 굉장히 줄어들어요. 부피가 줄어들고 열효율은 높아지니까 이걸 과연 배터리의 전기차에만 쓰겠느냐. 활용 범위가 훨씬 더 넓어진다는 거죠.
네.
세 번째로는 앞서 언급했듯이 실적 개선세예요. 이렇게 우리나라 그 여러 업종 중에 매년 그 실적이 퀀텀 점프라는 업종들이 많지 않아요.
그렇죠.
아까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도 과거 칠 년부터 얘기를 하자면 이천십구 년에 영업이익은 삼백칠십억이었어요. 근데 불과 사 년 사이에 삼천팔백억, 매출의 영업이익이 열 배 늘었거든요. 당분간의 실적 개선세를 우리가 감안을 한다면 주가는 저점을 계속 높일 것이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설비 투자예요.
음. 예.
설비 투자. 이천이십일 년에 국내에서 한 육만 톤 정도 양극재를 생산을 하는데 이천이십육 년이면 글로벌하게 사십팔만 톤.
네.
작년에 십만 톤 정도니까 오 년 사이에 설비 투자가 다섯 배나 들어가요.
예.
그만큼 매출액이 다섯 배 늘 거잖아요.
예.
마지막으로는 우리가 금리 정책들이에요. 우리가 씨피아이가 이제 삼 퍼센트대까지 내려왔거든요.
예.
연준에서 목표하는 이 퍼센트, 불과 뭐 일, 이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씨피아이가 구 퍼센트대까지 올라갔었잖아요. 그래서 이 금리가 더 이상 오르기는 힘들다라는 시그널이 있으면 성장주에게는 굉장히 주가를 좀 받쳐주는 모멘텀이 되기 때문에 이런 다섯 가지 측면에서 저는 이차 전지가 하반기에도 좀 주도주가 되지 않겠느냐.
네네.
그러니까 급등을 할 거냐 이런 부분들은 뭐 예측하기는 어렵지만 급, 급락을 할 거냐 이건 쉽지 않을 거다.
예. 예. 그러니까 이차전지 공급이 너무 과잉돼서 너도 나도 이차전지 설비 투자 막 늘리고, 그래서 시장이 이걸 다 받아줄 수 있느냐, 그 물건을.
물론 그런 좀 고민들이 있는데요.
예.
그건 한 삼, 사 년 후에 고민해도 늦지 않은 분야인 것 같아요.
네네.
아직까지는 공급자 중심인 것 같아요.
네네.
예를 들면 리튬 가격이나 이런 기본적인 들어가는 뭐 재료들이 원자재 가격이 폭등을 하면 이 그만큼 매출이 덜 일어나야 되거든요.
예. 네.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런데 리튬 가격이 오를수록 이 이차전지 기업들의 매출액이 늘어나 버려요.
네, 네.
그만큼은, 그 말은 뭐냐면 그만큼 비싸도 산다는 거죠. 결국 전기차의 가장 큰 시장은 미국이라고 봐요.
네.
그래서 지금 유럽과 아시아는 이미 전기차 시장을 상당 부분 시작을 했는데 미국은 이제 시작을 했거든요. 전체 판매량의 육 퍼센트밖에 전기차가 차지를 안 했잖아요.
예, 예.
그런 부분들이 계속 늘어나야 되기 때문에 저는 공급 과잉 이슈는 당분간 없지 않.
이 차 전지 관련해서 이렇게 시원시원하게 말씀을 계속 해주셔서 너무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 이 그러면 코스피 이천육백을 넘었단 말이죠. 그러면 이 차 전지 다음은 뭘까요?
결국 실적에 좀 포커스를 맞춰줘야 되는데요.
네네.
그 시-, 하반기 실적으로 관심받을 섹터들은 저는 조선이 있을 것 같아요.
조선이요?
네.
아, 드디어 조선.
조선이 앞으로 한 이, 삼 년 정도는 기존에 수주한 물량으로도 실적이 좀 나올 것 같아서, 두 번째로는 그 방산.
예. 아, 네네.
네, 그 정부가 지금 정책적으로 방산을 좀 미는 경향이 있어요. 어, 우크라이나 전쟁이 불러온 그런 방위 산업에 대한 니즈들도 계속 있어서 어, 앞으로 방산에 대한 정부의 어떤 로드쇼도 계속 계획돼 있고요.
네. 예.
무엇보다 반도체가 하반기 시장을 좀 이끌 것 같다라는 생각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어, 반도체 경기가 살아난다라는 말은 증권가에서 다 일목요연하게 하신 말씀드리고요.
네. 네.
그 외에도 실적 개선이 기대되는 그런 섹터 중심으로 개별 종목으로도 좀 많이 어, 네이버 증권의 컨센서스 들어가면 실적 예측치들이 나오거든요.
네. 네. 네.
그런 뭐 증가되는 기업들 중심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